6분 됩니다. 그죠? 58분에 달 뜨는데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진년 새해 복 들어갑니다. 잡기잡신 소멸하고 만복은 이리로 올 건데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달 떴다! 달 떴다! 달 떴다! 얼씨구야! 자, 달 떠오르는 동표달을 바라보면서 새해 소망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1년 12달 잡기잡신 몰아내고 만복 수목원 이리로 오십시오. 안전 주의해 주시고 소원을 빌어주십시오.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처럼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했던 연에 적힌 소망도 그리고 올 한 해 처음 시작할 때 했던 소망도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처럼 한 해 소원 성취되기를 빌겠습니다. 건강하시기를 빌겠습니다. 18방 수영 국민들 아무 탈 없이 잘 살게 되기를 빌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번창하게 되기를 빌겠습니다. 세계 속에서 우뚝 서는 대한민국 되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 1년 한 해 모든 일들 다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 소원 성취 발원합니다. 잡기잡신 소멸하고 만복 수목원 이리로 얼씨구야! 이 달집은 이틀간 수영 고전민속예술 보존협회 회원들이 지었습니다. 오늘 갑진년 새해맞이 수영 전통 달집놀이를 25회째 맞는데 주최는 수영구청에서 하고요. 주관은 사단법인 수영고전민속예술보존협회에서 주관했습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수영 지식발기 보유자고 이름은 배현철입니다.
잘 된다!
자, 1년 12달 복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얼씨구야!